2022년 12월 10일 예심찾기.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마무리하며 늦은 시간이지만 주님 앞에 앉았습니다. 오늘 새벽에는 무릎신학교 8기 수업 신청을 받았습니다. 무엇을 배워볼까 고민을 하다가 제대로 마스터해보자 하고 히브리어와 영어를 신청했습니다. 주님이 아시다시피 저는 사실 제2국어에 많이 약합니다. 많이 공부도 해본 적이 없고 그래서 사실 영어도 많이 어려운데 읽는 법을 배워보고자 신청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어렵지만 함께 신청하여 지난번 7기에 하는 거 보고 자신감을 얻고 도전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코딩 수업도 신청을 했습니다. 사실 코딩 수업이 무엇인지 잘 모르는데 홈페이지를 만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1시에 Q&A가 있었는데 오늘 교사 회의가 있어 참석을 못했습니다. 주님, 이 모든 것 잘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열심히 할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